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로이킴입니다. 신들의 숨결이 살아 숨쉬고 있는 제주에서 여러 제주에 계신 분들 또는 제주도에 놀러 오시는 분들 많이 많이 놀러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공연도 많이 봐주시고 로이킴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안녕하세요. 웹툰 작가 주호민입니다. 제주도에는 정말 많은 신화가 있는데요. 제 웹툰 신과 함께도 제주 신화가 바탕이 되었습니다. 깊어가는 가을밤, 재미있는 제주도 신화와 함께 해보는 건 어떨까요?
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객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날씨가 많이 추워졌으니까 최대한 조심하시고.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또 축제는 또 뜨거운 열기로 같이 즐기실 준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긱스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소리입니다. 제주에는 재미와 깊이를 모두 갖춘 신화가 참 많은데요. 깊어가는 가을, 저희 공연과 함께 행복한 추억 만들어 보세요. 곧 찾아뵐게요.
1만 8천여 개의 신화가 살아 숨쉬는 섬 제주. 오늘은 어떤 신이랑 놀지? 10월 26일부터 28일까지 3일간 신화역사공원과 서귀포 일원에서 JDC 제주 신화 페스티벌이 개최됩니다. 제주 신화로부터 제주를 배우고 이해하는 시간과 인기 가수들의 축하 공연까지 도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2018 제주 신화 페스티벌.